시장 상황을 실시간적으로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한 천 종목 이상을 봐야 되는데요. 그렇게 모니터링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 시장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 것을 빨리 누구보다도 캐치를 하고 거기에 대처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것을 한번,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한번 해 보시라는 말씀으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 목요일인데요. 오늘 장이 마감이 됐지요. 그런데 예, 오늘 옵션 만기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으로 코스피는 만들어 놓고 코스닥은 약보합으로 만들어 놨는데요. 결국은 어제 제자리 갖다 놓고 다 양매도 쳐가지고 어, 말하자면 그 선물 옵션, 옵션으로서 또 많은 수익을 챙겼을 것입니다. 아, 국내 기관 투자가들이나 외국인 투자가들이 일반 투자가들의 호주머니를 털어가는 하나의 큰 무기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옵션 매매입니다. 오늘 같은 날에 에, 말하자면 그 양매도로 해가지고 결국은 옵션 매매, 에, 매매에서 외국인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엄청난 돈을 쓸어가고 있습니다. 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외국인들은 국내에서, 어, 말하자면 우리 국내 그 시장이 캐파가 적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요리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그래서 돈 많은 외국인들이 결국은 자기들 멋대로, 어, 이렇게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것입니다. 다만, 어, 지금, 어, 오늘 그 외국인들이 이렇게 한 달 넘게 계속해서 전체적으로서는 크게, 에, 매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선물도 조금 매수를 하고, 어, 말하자면 그 거래소도 조금 매수를 해주는데, 이것은 하나의 옵션 만기 날에 지수 맞추기 게임으로, 어, 신용을 낸 것입니다. 내일은 본격적으로 시월 달에 십일월 달 연말장을 대비해서 이들이 어떠한 포지션을 취하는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고요, 지수적으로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옵션 만기날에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의 어떤 그 옵션으로서, 어, 말하자면 양매도를 쳐가지고 또 엄청난 수익을 끌어가는 하루였을 것입니다. 우리 일반 투자가들은 등락폭이 심할 때 콜매수나 풋매수를 해가지고 옵션으로서 수익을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전체적인 측면에서는 엄청나게 외국인들과 기관 투자가들의 싸움이고, 거기에 일반 투자가들은 하나의 참여자에 불과하죠. 어, 그렇지만 결국은 외국인 투자가들이 이렇게 국내 시장에서 어, 많은 돈을 벌어가는 파생상품 시장이 바로 옵션 시장입니다. 물론 선물 시장도 있습니다만은 옵션 시장에서 엄청난 돈을 벌어가고 있죠. 그래서 어, 국내 시장은 외국인들 시장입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오늘 제가 이게 하나의 이제 이게 코스피예요. 이게 코스피 차트인데, 에, 코스피 차트가 지금 별 힘을 말하자면 이렇게 잃고 있죠. 그래서 이십일선에 말하자면 이렇게 걸쳐 있는데요. 내일은 외국인들이 이 지금 이렇게 우리 코스피를 팔느냐 사느냐에 따라서 지수가 많이 향방이 엇갈리겠는데요. 결론적으로서는 내가 항상 얘기했지만 이 삼성전자, 삼성전자로서 오늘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지수를 맞춘 것입니다. 결국은 지금 현재는 삼성전자를 이렇게 빼버리고 있어요. 오늘 또, 어, 이렇게 기관, 기관과 외국인들의 그 어떤 매도 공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옵션 만기날로 끝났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에, 이 사람들의 포지션을 잘 봐야 되겠습니다. 다만 외국인들이 지금도 우호적이지 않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겠고요. 옆으로 횡보하다가 결국은 올라오는 하나의 터미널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텀이 있는데요. 그 텀을 보고 해야지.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 이 대방님들에게 말씀드릴 것은, 에, 삼성전자를 살 바에는 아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어, 말하자면 앞으로도 반도체 종목은 매매하는 것이 훨씬 더 이득 면에서 좋다.
저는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오만, 지금 오만 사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정도 이 가격이 오면 그때 포지션을 어떻게 취하느냐, 아니면 옆으로 횡보하느냐, 어, 아니면 우상향을 할 수 있겠느냐. 우상향 할 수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은 대부분 쩍하면 입맛이라고 쿵하면 호박 떨어지는 소리고, 제가 이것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은 성급히 에, 이 말하자면 삼성전자의 배팅하기보다는 에, 제가 오늘 그, 그 여러분들이 이 제약바이오, 이 제약바이오 지금 전기전자, 전기전자는 이렇게 지금 빠지고 있죠. 이 전기전자는 이렇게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전기전자는. 그게 전기전자 들어가 있는 것이 즉 삼성전자, 반도체 이런 거죠. 그런데 여기서 가만히 보시면 이 우리나라 제약바이오는 지금 바이오, 우리나라 바이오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어, 바이오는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우상향해서 올라가는 전체적인 트렌드 차트는 바이오, 바이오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약이 지금 이렇게 말하자면 그나마 우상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약과 바이오가 우리 시장을 지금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제약과 바이오가 우리 시장을 이끌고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 가서 노나요? 지금 어디 가서? 어? 여기서 놀지 마라 이 말이에요. 말하자면 전기전자에서, 어? 전기전자에서 밥 안 먹여준다니까. 그래서 제가 몇 개월 전부터 제약바이오에 어, 말하자면 배팅을 하시오. 돈을 박아도 거기다가 정말 엄청나게 배팅을 한 사람들은 계좌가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우리 대박클럽도 줄기차게 제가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 하면서 이 반도체는 지금 올해 와가지고 거의 뭐 매매 실종이고, 이차전지는 에, 말하자면 들어가서 조금 먹고 나오고 이제 이렇게 매매를 하고요. 주로 우리가 매매했던 것은 제약바이오를 매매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제약바이오를 매매한 사람과 반도체를 매매한 사람의 계좌는 엄청나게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다만 내년도도 마찬가지고 올 남은 이 사, 사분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 보시면 알지만 어, 이렇게 그 바이오가, 바이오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어? 전체적인 이 바이오 하나의 트렌드입니다, 이게.
그래서 오늘 바이오 이야기를 제가 집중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제약, 제약도 마찬가지예요. 제약도. 제약도 조만간 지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제약은 여러분들, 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고, 이 유한양행이죠. 유한양행. 음, 유한양행. 우리 지금 유한양행은 우리 대박클럽에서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유한양행은 여러분들이 쉽게 볼 주식은 아니에요. 이 조정받을 때마다 사고, 조정받을 때마다 사고, 이렇게 해서, 에, 유한양행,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알테오젠, 이 세 종목이 하나의 어떤 바이오, 제약바이오의 삼 대 트리오인데요. 이 중에서도 유한양행이 가장 그 어떤 실적, 실적이 많이 찍히고 숫자가 찍히는 거, 그 다음에 세계적인 그런 기업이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우리 국내에서도 유한양행 따라갈 그런 제약회사가 없어요. 사실은 물약 팔아가지고 돈 버는 동아제약 같은 경우는 별로 그렇게 썩 매출은 많지만 그 제약회사라고 어, 말하자면 우량한 제약회사는 제약회사지만은 유한양행의 그 어떤 사회 공헌도가 제일 크고, 그러니까 외국에서도 이렇게 알아주는 회사가 유한양행이지 동아제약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비만 섹터에서 몇 가지 회사, 어? 뭐 그런 거죠, 말하자면. 물론 국내에서도 제약회사들이 짭짤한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유한양행은 정말로, 어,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내년, 내년까지는 이 유한양행을 줄기차게 봐야 됩니다. 아, 나는 조정받으면 thank you야, thank you. 그래서 유한양행은 여러분들이 과소평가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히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는 것은 제가 누차에 걸쳐 한 일 개월, 이 개월 계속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합니다. 이 유한양행, 그 다음에 에이비엘 바이오, 뭐 리가켐 바이오 이런 거 바이오주 있잖아요. 바이오주, 리가켐 바이오. 리가켐 바이오도 지금 끝을 모르고 이게 꼭대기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왜 그러냐? 올해는 바이오라니까, 바이오, 바이오, 바이오 제약. 응? 아까 보여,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기전자나 이차전지, 이차전지는 트레이딩으로 하고, 반도체는 에, 여러분들 그렇게 좋아할 그런 것이 아니지만, 아싸리 삼성전자를 하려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하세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나중에 삼성전자가 오만 사천 원 정도, 사만 오천 원, 아, 오만, 오만 사천 원에서 오만 원 사이 이쪽으로 오면은 그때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아, 한미반도체 여러 것들을 봐가지고 매매하는 것이 저는 수익률 면에서 훨씬 낫다. 아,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렇게 물을 안 먹죠. 근데 오늘 또 엄청나게 샀는데 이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수익률 면에서는 제약바이오 못 따라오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이 제약바이오를 강력하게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고 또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선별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느에 줄을 서느냐 하는 것은, 어, 이, 에, 말하자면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와 제 방송을 잘 들으시고 한번 꼭, 어, 여러분들이 그, 어, 말하자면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댓글창을 지금 막아놨는데요. 정부에서 댓글창을 못 열게 만들지 제가 역부로 막아놓은 것은 아닙니다. 저는 에, 말하자면 우리 대방들에게 댓글창을 열어서 소통도 하고 하고 싶습니다. 다만 양방향 소통은 못한다고 그러기에 댓글창을 막아놨는데요. 정말로 이런 터무니없는 그런 그 어거지가 어디가 있습니까? 아, 유튜브에서 하는 것을 갖다가 댓글창을 막아라 뭐 열어라 하는 그런 나라가 어디가 있습니까? 저는 정말로 불만, 불만입니다. 고, 그거에 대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창 하나도 이렇게 신경 쓰고, 어, 하는 그 유튜브가 정말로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좀 정부에서 댓글창은 확실하게 공개를 할 수 있도록 좀 조치를 취해줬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그 저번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멤버십 회원님들이 꾸준하게 제 유튜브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교육 영상을 보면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하면은 단기 매매, 중기 매매 이런 것들을 잘 올려놨으니까 정말로 내가 주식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만 팔천 원이에요. 이걸로 인해서 한 육 개월, 일 년만 공부하시면 제가 꾸준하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만 봐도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분위기는 알 수 있고 정말로, 어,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저번에 이어 다시 한번 뭐 홍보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 유튜브 동그라미 사진 아래 가입이라는 글자를 클릭하시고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 뭐, 어, 공부한다고 그래가지고 회원들 뭐 여러 가지로 수백만 원씩 받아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만 팔천 원이면 이게 일 년이면 수십 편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대방임들을 위해서 제가 그 텔레그램 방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 텔레그램 방을 들어오시려면은, 에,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에다가 텔레그램 링크를 해놨으니까 그 링크를 보시고, 어, 들어오시면 아주 좋은 정보라든가 제가 또 매매를 하다가 여러분들에게 기가 막힌 종목이 있으면 정말로 툭 던져드립니다. 어느 때 보면.
그런 종목은 뭐 계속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텔레그램 링크를 타고, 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우리 대박클럽에서는 에, 이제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한화 인더스트리 요 종목을 좀 매매를 해봤는데, 요 종목이 지금 계속 우상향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윗꼬리가 달리고 거래가 터졌어요. 그렇다면은 이, 이, 여기 시작한 이 고점이 어느 정도 왔기 때문에 제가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해버렸습니다만은, 요 한화 인더스트리 요 종목도 아마 한번 잘 여기서 그냥 고찍을 주식은 아니니까 요것도 한번 잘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 단기 매매로서는 한번 꼭 노려볼 만한 종목이에요. 한화 인더스트리. 그 다음에 이제 한올바이오 파마를 오늘 매매를 좀 했고요. 어, 지금 바이오, 제약바이오 섹터 중에서 이렇게 대량거래 장대양봉, 대량거래 장대양봉, 그 다음에 신고가 돌파 장대양봉, 그 다음에 대량거래 장대양봉, 신고가 돌파 장대양봉, 밑에서 상한가, 첫 상한가 돌파 장대양봉, 조정받다가 또 장대양봉, 이런 그 장대양봉이 나오는 종목은요, 이제 곧 죽진 않아요. 그런데 한올바이오파마는 제약바이오 중에서 여러가지 하나의 이렇게 그 박스권을 탈출하는 장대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한올바이오파마는 제가 아침짜리 무조건 또 이 종목이 좀 거래가 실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약바이오 종목은 항상 제가 눈을 아주 부릅뜨고 지켜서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오늘 한올바이오파마를 한번 매매를 해봤습니다. 이 한올바이오파마는 스윙적으로 이렇게 보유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매-, 단기적으로, 어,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어, 우리 대박클럽에서는 이 한올바이오파마를 지금 보유 중에 있습니다. 예, 결론적으로서는 우리가 제약바이오에, 에, 말하자면 두 눈을 바짝 떠야 되겠는데요. 어, 내일 또, 어, 제약바이오 중에서 어떤 것이 하나의 솟구치고, 어, 신고가를 돌파하고 올라가느냐, 아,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면 여러분들이 하루에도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거뜬히 수익을 날 수 있는 장이 지금 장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괜히 반도체라든가, 아, 이차전지라든가 뭐 철 지나간 어떤 뭐 로봇주라든가, 아, 그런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요. 어, 이차전지는 데이트레이딩 차원에서 한번 꼭, 예, 관심을 가져보시고, 어, 줄기차게, 예, 하루도 빼지 않고, 어, 관심을 가져야 할 섹터가 제약바이오 섹터라는 것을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종목 한번 리뷰를, 리뷰를 한번 내가 꼭 하면서 말씀드린데요. 이 유한양행 있죠? 유한양행. 예, 유한양행은 제가 뭐, 어, 수도 없이 들었으니까 더 이상 얘기 안 하고요. 자, 인스코비. 인스코비는, 어, 인스코비는 이날 이 상한가가 됐어요. 어, 상한가가 됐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계속해서 이 종목 또한 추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시기에 이 인스코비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큰 수익을 줄 종목입니다. 적당한 시기에. 근데 그 적당한 시기는, 어, 대박클럽에서 이 대박난 박약사가 한번 찍었다면 분명히 또 찬스가 옵니다. 지금 찬스를 보고 있는 거니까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어디서 매수 타이밍이 오나 하는 것은, 어, 여러분들 한번 잘 보시기 바라고요. 어, 그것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대박클럽에 노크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아, 요것은 지금 꾸준하게 지금 우상향 하려고 그래요. 어, 근데 요새 바이오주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요것도 조만간 한번 강한 슈팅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샤페론. 샤페론은 밑에서 지금 쓰리봉 양봉이 나왔어요. 근데 오늘, 에, 비만 섹터에서 샤페론, 어, 그 다음에 이 펩트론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펩트론은 정말로 또 이게 또 유심히 봐야 돼요. 그러니까 펩트론이 지금 대장주죠. 어, 이 비만 섹터에서는 오늘 펩트론이 대장주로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제 펩트론을 이게 지금 이렇게 두 번, 세 번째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까? 너무나 가파르게 올라가니까 요게 십오 도 각도 조정만 받, 받으면 양봉 섰을 때 요걸 한번 노려봐야 됩니다. 근데 이 펩트론이 예, 곧 죽을 주식이 아니라 하는 것을 분명히 알지만 다시 한번 강한 세력들의 입성으로 지금 눈여겨봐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바로 하지 마시고 한번 이 펩트론은 조금 더, 어, 이제 조정 기미가 좀 보여요. 이렇게 두 번 정도 거래가 터졌으면 뭐 옆, 옆으로 이렇게 쉰다거나 조정 기미가 옵니다. 그걸 한번 꼭 이용을 해야 되겠고요. 이 샤페론도 봤는데 샤페론은 지금 밑에서, 어, 세 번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결론적으로서는 이 펩트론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 비만 섹터는 한번 매매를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디앤디파마텍, 예, 요것도, 어, 무시 못할 종목이에요. 그리고 LK삼양, 이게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이제 이제 이런 것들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것보다 거래가 적고 윗꼬리가 달리고 그러면 이 조정이 임박한 겁니다. 알았죠? 이 조정이 임박하면 꼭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이. 그래서 여기서 오 퍼센트 됐든 십 퍼센트 됐든 조정을 받아요. 그런 걸 다음에 어떻게 방향에 따라서 우리가 한번 잘 봐야 됩니다. 예, 조정이 임박했다. 아, 그 다음에 대화제약. 대화제약은, 아, 이거 정말로 이거 여기서부터 제가 꼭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그냥 쏘아버렸어요. 그 여기서 쏘았다고 하는 것은 강력하게 올리겠다는 얘기지, 말하자면. 예. 그리고 대화제약은, 예, 여기서 이 지점을, 이 지점을 뚫었을 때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많이 오르니까 오늘 이제 그 삼십 분 단일가가 되었는데요. 이건 단일가하고 뭐고 필요 없어요, 이 대화제약은. 그래서, 어, 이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이게 관심 있게 봐야 할 종목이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이 유한양행이 많이 하락하지 않는 한 제약, 대화제약 이런 것들이 치고 올라갑니다. 이 대화제약 이제 오일선과 지금 이게 크니까, 아, 요걸 옆으로 횡보하면 또 오일선이 올라가겠죠. 하여튼 대화제약 요거, 어, 재료도 만만치 않고, 어, 아주 기가 막히게 지금, 어, 임자가 하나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 종목 볼 거 없어요. 제약바이오에서 한 열 종목, 그 다음에 바이오 쪽 섹터에서 한 대여섯 종목, 그 다음에 이차 전지에서 한 대여, 한 백 개, 반도체는 빼버리고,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예, 매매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소테마로 형성되는 거, 어, 소테마로 형성되는 테마가 있어요. 그래서 불쭉불쭉 그날그날 올라가는 것은, 에, 골목을 지키고 있다가, 아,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을 매매해 가지고, 어, 빨리빨리 우리가 수익을 챙기는 그런 방법으로, 어, 요사이는 매매를 해야 큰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에, 정말로 요새 같은 장에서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제약바이오에 눈을 뜨고요. 걸리더라도 제약바이오는 걸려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시간이 해결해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매매를 정말로, 어, 십억, 이십억 큰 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우리 대박클럽에 한번 오십시오. 어, 말하자면 상의를 한다거나 유튜브를 본다거나 이렇게 하시라고요. 그러면 쓰잘데기 없는 유튜브 봐가지고 피해를 보시는 분들 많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아, 오늘, 어, 추천 종목은 지금 제가 노리고 있는 종목이 몇 가지가 있는데, 에, 그런 종목은, 에, 주말 영상에서 한번 다시 한번 히트를 칠 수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을 마치고요. 상한가 된 종목들이 삼, 사일 조정받으면 그런 종목을 노려라. 아, 이 박약사가, 에, 유심히 말씀드린 것은 바로 그런 종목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종목을 계속해서, 어, 이번 주 토요일 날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니까 꼭 유튜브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